안녕하세요. 써니쌤입니다. 꼬부기와 함께 떠나는 신나는 영어 만화, 문법 놀이동산에 오신 걸 환영합니다. 지난 시간에 이어 오늘은 영어의 비밀 무기, 5형식 문장을 알려드릴게요. 사형식은 동사 뒤에 목적어가 두 개가 온다고 말씀드렸던 거 기억하시나요? 목적어가 뭐지? 하는 우리 친구들이 있을까봐 써니쌤이 한 번 더 얘기할게요. 목적어는 우리말에 에게와 을을 두 개가 나란히 있음. 그걸 사형식이라 한다 했죠. 오형식은 목적어 한 개, 즉 에게 빼고 을를과 그 을를을 설명해주는 말이 나오는 게 사형식과의 큰 차이예요. 예를 들어 I call, 나는 부른다 라는 문장이 있어요. 우리 친구들은 동사를 이미 배웠기 때문에 부른다가 동사구나 할 거예요. 부른다 뒤에 you가 있는 거예요. 그럼 아마도 너를 부른다는구나 하고 생각하죠? 맞습니다. 사형식은 동사 바로 뒤가 에게였는데 오형식은 동사 바로 뒤에 오는 말이 을를이지요. 그리고 그 을를 뒤에 오는 말이 바로 을를을 설명해 준다는 것이 사형식과의 큰 차이점이랍니다. I give, 준다. You가 오면 너에게. 아하, 에게가 오니 사형식이구나. 감을 잡음 되고 I call, 부른다. 그럼 뒤에 오는 you는 너를 이겠구나. 이리 생각하면 돼요. 참 쉽죠? I give you a pen. 즉, 나는 너에게 펜을 준다구나. 에게가 먼저 오니 사형식이구나. I call you Jenny. 나는 너를 제니라고 부른다. 아하, 을를이 먼저 왔고 그 뒤에 오는 제니가 you를 보충해주는 목적어 보충어, 즉 목적격 보어구나. 이게 오형식이네 하고 이해하시면 되죠? 써니쌤께 질문이나 궁금한 게 있으심 댓글로 남겨주시고 구독과 좋아요, 알림 설정 부탁드려요.